안녕하세요, 현민입니다. 네, 오늘은 주술사 2를 해보겠습니다. 네. 손님이 올 때 동안 기다려야죠. 네, 손님이 왔고요. 네. 동전해주세요. 바로. 아, 맞다. 물. 어떤 소원이 있나요?
제 옆에 귀신이 있나 없나 보려고 왔습니다.
만약에 여기에 여기로 찍히면 당신 옆에는 귀신이 있는 겁니다. 아, 레는 이렇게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후! 후! 됐어. 뒷면입니다. 옆에 귀신은 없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.
게이머입니다.
네, 오늘은 네, 주술사 2를 했고요. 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. 이상으로 현민이 생활 마치겠습니다. 끝.